이천십일 다음 챌린저스 리그 오늘은 A조 경기를 찾았습니다. 시즌 십칠 라운드 경기 한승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부천에프씨 천구백구십오와 양주시민구단의 대결입니다. 만만치 않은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아, 지금 두 팀 다 지난 라운드 어려운 경기 하고 왔거든요. 네, 그렇지만 부천은 승리를 거뒀고 양주는 이제 질 경기를 무승부를 거두면서 아, 두 팀 다 위기 속에서 탈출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오늘 그 탈출한 두 팀이 만났는데 아, 아무래도 오늘 부천 홈이거든요. 부천도 여름에 선수 보강 많이 했으니까 좋은 경기 보여줄 거라 믿고요. 그리고 양주는 원체 강한 팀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웨이지만 좋은 경기 펼치리라 믿습니다.
두 팀의 경기 결과는 케이에프에이티비와 함께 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부천의 응원가가 흘러나오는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시즌 십칠 라운드 경기 하이라이트 장면부터 만나보시죠. 케이에프에이티비가 오랜만에 부천 종합운동장을 찾았습니다. 부천에프씨 천구백구십오 곽창규 감독 만나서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감독님이 징크스 때문에 그 인터뷰를 당분간 좀 사양을 하셨다라고 어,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에, 지난 광주전부터 시작해서 챌린저스 컵 대회까지 방송 경기 징크스를 이제 완전히 뿌리치신 것 같습니다. 에, 우선 지난 경기 얘기를 좀 해보고 싶거든요.
예.
에, 좀 어려웠지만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우리 후반기, 전반기, 아, 후반 첫 게임을 조금, 어, 좋지 않았는데, 어, 우리 선수들이 첫째는 조금 정신무장이 좀 덜, 덜, 덜 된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지만 우리가 이긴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예.
오늘 경기가 양주거든요. 사실은 부천이 후반기에 전승을 거두겠다라고 어, 공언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오늘 양주 경기가 좀 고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독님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예. 저, 우리가 전반기 때는 양주한테 졌는데, 게임을 잘하고 졌는데, 어, 후반기 때는 우리 선수들이 이제 신정훈 선수 스트라이커, 어, 신정훈 선수하고 주재훈 선수, 이런 선-, 선수들을 영입해가지고, 어, 후반, 후반기 때는 우리가 양주전에, 어, 준비를 잘해왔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이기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독님 경기 전에 저희도 잠깐 개인적으로 좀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오늘 경기 준비 정말 많이 하신 것 같거든요. 감독님 구상하신 대로 오늘 좋은 경기 내용 홈에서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부천에프씨 천구백구십오 곽창규 감독 만나봤습니다.
부천 수비 핵심 선수입니다. 최주봉 선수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최주봉 선수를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워낙 유명한 선수니까 아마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본인 소개를 팬들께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부천에프씨에서 이제 중앙수비를 맡고 있는 스물일곱 살 최종우입니다.
아, 스물일곱 살.
네.
하, 예. 아직 미혼이시고요. 예, 잘생겼습니다.
네, 그래요.
자, 어, 먼저 지난 삼 대 이 승리를 좀 어렵게 거뒀지만 아산한테, 예, 그 경기를 좀 되돌아보고 싶거든요.
네.
어, 그때 경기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많이 힘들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때 경기 어떻게 풀으셨어요?
네, 아산이 이제 이번 연도에 이제 선수 보강을 많이 해가지고요.
네.
저희 선수를 좀 쉽게 생각하고 나갔어요.
음.
아, 맞잡아보고 얕잡아보고 나가다가 이제 선취점을 실점을 했죠.
음.
그래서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그래도 선수들이 이제, 이제 후반되고 이제 집중하고 그다음에 다시 이제 의지를 좀 불태우니까 다시 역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음. 음.
예.
그렇게 역전승을 거뒀기 때문에 오늘 분위기가 조금 평상시와는 좀 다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긴, 게다가 또 상대가 양주입니다.
네.
선수들 분위기 어떤지 오늘 각오 어떤지 얘기 듣고 인터뷰 마칠게요.
네, 코치님부터 이제 저 코칭 스태프부터 이제 선수한테 의지를 좀 붙들어 주시고 그러니까 선수들 분위기 좋네요. 아까 촬영도 하고 그러니까 네, 한번 오늘 양주 멋있게 이겨보겠습니다.
네. 중앙수비이시니까 일단 실점하시면 안 되잖아요. 오늘 무실점 경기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주봉 선수의 멋진 활약 오늘 기대해 보게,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치지 마시고요. 네, 좋은 경기 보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오 최주봉 선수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 원정팀입니다. 양주시민구단의 한 선수를 모셨는데요. 본인 소개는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챌린저스 리그 팬들에게 자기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여름 시즌에 입단한 어, 양주시민구단 팔 번 조영민입니다.
조, 자기 이름은 또박또박 알려주셔야 네.
영민입니다.
팬들에게 각인을 딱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조영민 선수입니다. 아, 챌린저스 리그로 이제 처음 올 시즌 여름에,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처음 넘어오셨잖아요.
예.
예, 기존에 있던 팀과 새로 넘어온 챌린저스 리그의 양주시민구단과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저 그전에는 고향 국민은행에 있었는데, 그 그냥 이제 거기는 훈련만 하는, 훈련만 하고 이제 주말에 경기를 하고 이런 시스템인데, 여기는 이제 제가 그 군복무를 대체하면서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 평일에 이제 군복무를 하고, 어, 동사무소에서 일을 하고 이제 마치고 나서 훈련을 하고 하기 때문에 조금 피곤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모든 선수들이 아마 공통적으로 느끼는, 어, 그런 어려운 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팀 분위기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뭐 팀 분위기는 뭐 다 가족같이 다 좋고요. 자, 뭐 온 지 얼마 안 됐어도 다 같이 챙겨주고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뭐 전혀 적응하는 데는 전혀 상관없고요.
어.
그래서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손발 맞추기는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양주시민구단이 사실 선수 개개인의 퀄리티만 보면 굉장히 높은 팀이잖아요. 예. 손발 맞추기 좀 까다롭진 않은지 궁금해요.
아니 뭐 다들 전부 공을 오래 차왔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요.
네.
이제 그 전술적으로 이렇게 훈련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그런 경우 말고는 뭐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다른 건 일단 차치하더라도 오늘 부천과의 대결인데 사실 부천이 선수 보강을 하면서 만만치 않은 팀이 됐거든요. 오늘 경기 임하는 각오 간단히 듣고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아, 뭐 다른 것보다 제 지금 컨디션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컨디션 다, 다 올릴 수 있도록 하고 뭐 다 팀 이제 다 전술을 맞춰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어, 좋은 활약, 멋진 활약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치지 마시고 좋은 경기 보여주십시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양주시민구단 조영민 선수 만나봤습니다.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Deep into the dying day, I took a step outside an innocent heart. Prepare to hate me for when I may. This night will hurt you like never before. Old love sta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burning angel wings to dust. I wish I had your angel tonight.
I'm going down so frail and true. Drunken disguise changes all the rules. Old love stay die hard. Old lies they die harder. I wish I had an angel for one moment of love. I wish I had your angel, your words are merry undone. I'm in love with my lust,
오늘 선제골 그리고 결승골을 뽑아내서 팀을 승리를 이끈 부영태 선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터뷰 오랜만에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여기 와서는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인터뷰.
예. 예.
네.
아, 전반에만 두 골, 하나는 프리킥이었고 하나는 필드골이었는데, 예, 왼발에 정확하게 걸렸어요.
네.
예, 그때 골 넣을 때 상황 어땠는지 기분 어땠는지 좀 알려주시죠.
아, 첫 번째 골 넣을 때는 그, 어떻게 보면은 수비가 이제 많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중거리 슛 때리게 됐는데요.
네.
그게 잘 맞아서 운이 좋게 들어간 것 같고, 프리킥 원래 제가 원래 차는 선수가 아닌데 오늘 이게 감이 좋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차게 돼가지고 또 넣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어.
네.
골키퍼 앞에서 절묘하게 바운드가 되면서 골키퍼가 도저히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골이었습니다. 아, 일단 후반전 얘기는 저는 좀 하고 싶거든요.
네.
사실 그 후반전에, 전반전에는 부영태 선수 이름을 정말 많이 저희가 불렀는데 후반전에 거의 부르지를 못했어요.
네.
예, 전반과 후반 경기 내용이 완전 달라진 이유가 있을까요?
아, 아무래도 이 대 영으로 이기다, 이기고 있다 보니까 선수들이 이제 좀 자만한 것도 있고 좀 이제 여유롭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제 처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도 아직 몸이 백 퍼센트 올라온 게 아니라서 체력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돼서 좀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예.
예, 그렇군요. 아, 하지만 정말 완벽하다고 할까요? 수비 정말 완벽하게 하면서 결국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아, 일단 또 돌아가시면서 동료들하고 얘기를 나눌 텐데 어떤 얘기 나누실 거예요?
아, 저번 전 게임에도 이제 삼 대 삼으로 이제 비겼는데요. 이제 골을 이제 세 골이나 넣었는데 이제 골을 요즘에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주전 수비수들이 두 명이 빠지는 바람에 그런 공백이 있었는데 이제 오늘 계기로 해서 이제 수비도 많이 안정됐고 이제 그런 얘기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다음 경기 얘기하고 인터뷰 마칠게요. 영광과의 경기죠?
예.
예. 영광이 그 후반전 개막하면서 경주를 잡았어요.
네.
아, 돌풍의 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실는지 인터뷰하고 마칠게요.
예, 저도 이제 저희는 이제 홈 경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지지 않는 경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영광이 이제 좀 많이 좋아졌다 하더라도 홈에서는 저희 꺾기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아마 양주를 오늘 만났기 때문에 이제 플레이오프 올라가야 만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플레이오프 꼭 진출하셔서 그때 다시 한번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치지 마시고 컨디션 쫙 끌어올려서 앞으로 더욱 많은 득점 올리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양주시민구단 부영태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케이에프에이 티비에서 준비한 이천십일 다음 챌린저스 리그 십칠 라운드 경기 A조의 빅뱅이었습니다. 양주시민구단과 부천에프씨 백구십오, 홈팀인 부천이 후반전 내내 몰아붙였습니다만, 아, 양주의 벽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부천의 뒷심이 부족했다기보다는 부천이 솔직히 말해서 구십 분 내내 양주 수비를 제대로 뚫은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예, 진짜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이제 김태형 선수와 신종훈 선수가 만들어낸 페널티킥이 예, 무위로 돌아가면서 추격의 불씨를 살리지 못했고요.
음.
예, 결국에 그 찬스 이후로 제대로 된 공격하지 못했거든요.
음.
예, 양주 수비진 잘 막아내면서 승리로 가져간 양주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양주는 오늘 다른 거 말고 딱 두 가지는 분명히 칭찬을 받아야겠습니다. 부영태 선수의 어마어마한 골 결정력, 그리고 또 하나 후반전 이 대 일로 쫓아온 부천을, 부천의 모습을 보고 완벽하게 그 이후에 막아낸, 아, 후반전 사십 분 동안의 그 수비력 무시무시하더군요.
예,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는데 아, 양주의 새로운 면을 봤고요.
네.
정말 이대로 수비하면요, 어, 진짜 빅포에서도 간당간당한 빅포가 아니라 정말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양주 시민구단이 되겠습니다.
음. 양주는 이로써 승점 사십 점을 확보하면서 플레이오프를 향한 발걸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치열하게 계속 전개되고 있거든요. 네. 챌린저스 리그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저희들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부천과 양주의 경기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챌린저스 리그는 또 어디로 갈까요? 아, 더욱더 재밌는 경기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한승민 해설위원, 캐스터 김재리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